오늘의 신앙 시청자 여러분, 한 주일간 안녕하셨습니까? 사실은 우리 한국의 큰 홍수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돌아가시고, 또 지금 유럽에는 지금 뭐 산불이 너무 많이 나고, 그리고 폭염으로 인해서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오십 도에 육박하는 그런 일들이 지난 한 주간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저희들이 살고 있는 이 캘리포니아에서는 거의 비가 내리지 않던 그 사막에 지금 천년에 한 번 왔을까 말까 한 그 엄청난 비들이 내려가지고 홍수가 난 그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세상이 점점 끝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때야말로 우리가 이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올바로 이해하고 또 이 말씀대로 살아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가 맞기 위해서 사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은 너무 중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모든 위기 가운데에서 오늘 여러분들을 잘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저희가 삼십육 강 사랑엔 거짓이 없나니, 로마서 십이 장에 나오는 참으로 사도 바울의 글 가운데 명작 중에 명작, 참으로 대단한 그 위대한 사랑의 서사시, 그 말씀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요. 앞으로 제가 몇 시간을 통해서 이 사도 바울이 말하는 사랑, 특별히 로마서에 기록된 사랑에 대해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이제 앞으로 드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제이콥 드샤저라고 하는 사람을 아시나요? 이 사람은 일본이 진주만을 공격할 때에 자기 사랑하는 아내를 잃은 그런 젊은이였습니다. 여러분, 결혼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아내가 그런 폭격을 해서 죽었다니 얼마나 슬프겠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마음속에 일본에 대한 증오를 갖게 돼요. 그래가지고 내가 일본의 그 마지막 한 사람을 죽일 때까지 내가 내 삶을 아내의 원수를 갚는 일에 바치겠다. 그래가지고 공군의 자원 입대를 하고 드디어 조종기술을 배우고 여러 대의 일본 전함들을 이제 폭격을 하는 그런 일을 하다가 태평양 전쟁이 거의 막바지에 달할 때 일본 본토, 특별히 동경을 폭격할 때 그 동경을 폭격하는 그 미군 전투기의 그 편대에 이 사람이 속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정말 원수를 마음껏 갚고 이 사람이 중국의 그 중경에 있는 임시 그 기지로 돌아가는 중에 그날 기름이 떨어지게 됐어요. 연료가 떨어져가지고 결국 불시착하게 되었는데 아불싸. 일본인들의 그 말하자면 그 중국 점령지에 이 사람이 착륙을 하게 돼가지고 결국은 포로로 잡히게 되었습니다. 사 년간 포로 생활을 하면서 갖은 고생, 참으로 많은 학대를 겪었는데요. 그때 그를 이 학대로부터 정신 이상에 빠지지 않도록 그를 지켜준 것이 바로 기독교의 복음이었어요. 그곳에서 그는 처음으로 어떤 사람이 소개해주는 성경을 받아들이게 되었고 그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그 일을 통해서 그는 그 고통을 다 이겨내고 하나님과 그 시간을 동행하다가 어느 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자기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일본을 향한 증오심을 다 없애버리는 이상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사람이 결국 이제 미국으로 이제 해방이 되어가지고 이제 일본인들이 무조건 항복을 통해서 이 사람이 미국으로 돌아간 다음에 그는 신학교를 들어가게 되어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그가 이제 선교사가 되기로 마음의 결심을 했습니다. 어디로 갈 것인가? 그는 일본을 선택했어요. 일본에 가서 진주만을 폭격할 때 그 모든 일본 폭격기의 편대장이었던, 그것을 지휘하던 후치다 미스오, 이제 폭격을 마친 다음에 일본을 향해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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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주 통쾌하게 선포한 그 후치다 미스오를 만나게 됐어요. 그리고 자기가 왜 미국에서 이곳을 왔는지 하나님의 사랑을 그에게 소개했는데요. 후치다 미스오, 미신 속에 살고 참으로 미국에 대한 증오심을 가지고 살던 이 사람이 큰 감동을 받고 이 사람의 인도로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이후에 일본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선포하는 그런 간증인으로서 그의 삶을 살게 되었다고 하죠. 여러분, 이런 위대한 변화가 과연 무엇이 과연 이런 위대한 변화를 이 두 사람에게 가져온 것일까요? 저는 그것이 바로 기독교가 가르치는 가장 위대한 진리, 사랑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로마서 십이 장 구 절부터 시작되는 이곳에는 사도 바울의 이 글 가운데 네 가지의 사랑을 묘사를 합니다. 사실 사랑으로 번역할 수 있는 단어가 헬라어로 다섯 가지인데요. 그중에 네 가지가 오늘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다고, 열거되어 있다고 하는 것은 오늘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주는 것이죠. 자, 한번 보실까요? 로마서 십이 장 구 절, 십 절, 십삼 절인데요. 거긴 시작이 이렇게 됩니다. 사랑엔 거짓이 없나니. 이 사랑은 바로 아가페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조건이 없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그 희생적인 조건 없는 사랑. 그 사랑은 어떻게 해요? 거짓이 없어야 된다. 그러면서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여기 형제 사랑이라는 단어도 나오죠. 그 다음에 서로 우애. 이 우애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해요? 친구 우자에다가 사랑애자. 그래서 오늘 여기 또 사랑이 나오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손 대접. 헬라어로는 사실 여기도 사랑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어요. 나그네를 사랑함. 그것이 바로 손 대접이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님이 오늘 이곳에 의도적으로 기독교 안에 있어야 될 네 가지 다른 종류의 사랑을 오늘 이곳에 한 곳에 다 모아놓고 있는 참 멋진 그런 장면입니다. 오늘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나 드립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 굉장히 장대한, 굉장히 방대한 책 아닙니까? 과거에 이것을 헬라어로 번역한 칠십인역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칠십인역에 헬라어 아가페, 그 사랑이라는 단어가 몇 번이나 나올까요? 그 속에 사랑이라는 단어가 이십 번 나옵니다. 근데 신약 성경은 사실 구약과 비교하면 분량이 삼분의 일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면 신약 안에는 아가페라는 단어가 몇 번이나 나올까요? 놀랍게도 이 짧은 책에 아가페라고 하는 단어가 백이십 번이나 나와요. 구약 성경보다 여섯 배가 많은데 분량이 삼분의 일이니까요. 만약에 신약을 구약만큼 분량을 늘린다면 사실은 그 속에 사랑이라는 아가페가 삼백육십 번 나와야 되는. 그래서 구약 성경보다 빈도수가 열여덟 배나 많은 그런 그 사랑이라는 단어가 바로 이 신약 성경에 나오는. 그래서 신약 성경의 가장 중요한 기독교인의 윤리는 바로 사랑이다 하는 것을 단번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랑을 기독교의 중심으로 만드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고요. 예수님에게서 배웠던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요한 세계 서신, 계시록을 통해서 이 사랑이라는 단어를 자그마치 구십육 번이나 사용하고 있고, 그것보다 조금 덜하지만은 사도 바울 선생님은 바로 신, 그의 그 편지서 가운데 이 아가페라고 하는 단어를 칠십오 번이나 사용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본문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안에 과연 어떤 사랑이 언급되나요? 사실 사랑이라고 하는 헬라어 가운데 그 오늘 이 로마서에 등장하지 않은 단어는 딱 하나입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에로스. 자, 남녀 간의 사랑이라고 하는 굉장히 오늘날 모든 드라마의 주제가 사실 에로스지만은 성경에는 에로스라는 단어가 신약 성경에는 빠져 있어요. 그리고 그것보다는 완전히 질이 다른 아가페 사랑, 하나님의 사랑, 부모의 그 조건 없는 사랑, 이 사랑이 로마서 십이 장 구 절을 시작하면서 사랑엔 거짓이 없나니, 아가페라는 단어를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형제를 사랑하여 하는 단어가 바로 필라델피아. 그래서 여러분 그 미국의 장로교회가 가장 많이 발달한 예, 여러분 그 필라델피아라는 도시가 바로 여기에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서로 우애, 이 우애라고 하는 것은 바로 친척 간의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의 단어는 로마서 십이 장 십삼 절에 손님을 대접하는, 그래서 이제 필로세니아. 그래서 나그네들 잘 대접하는 것이 어디서 나오는 것입니까? 사랑에서 나오는 것이다. 이렇게 오늘 쓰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위대한 사랑, 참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하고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어주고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품고 살게 해주는 이 사랑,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잘할 수 있으며 그 사랑 때문에 여러분의 삶이 행복하고 풍요할 수 있을까요?
오늘 이곳에 그 비결이 들어있습니다. 앞으로 제가 몇 주 동안 이 말씀을 할 텐데요. 오늘 이곳에 보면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사랑엔 거짓이 없나니. 이 사랑에 거짓이 없다고 하는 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바리새인들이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할 때 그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무엇입니까? 겉으로만 하는 척하고 마음이 없는 그것은 사랑이 아니다. 오늘 사실은 제가 목사로 사는데요. 솔직히 어떤 때는 사랑하지 않으면서 사랑한다고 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근데 사실은 그게 무엇입니까? 위선이에요. 그것이 바로 거짓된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랑에 대해서 엔아이브이는 뭐라고 번역하냐면 Love is sincere. 또 어떤 곳에는 Love is genuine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여러분, 사랑이 진실한 사랑이라면 얼마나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킬 것이며 그것을 받는 사람을 행복하게 할까요? 제가 만약에 저의 아내를 그저 위선적으로 사랑한다면 저의 아내가 나중에 그것을 알면 얼마나 슬퍼할까요? 근데 오늘 이곳에 보면 그 사랑은 어떻게 해요? sincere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sincere라고 하는 단어가 어디서 나왔느냐면 사실은 라틴어에서 나왔는데, 라틴어에서 sine 그러면 그것은 없다 그런 뜻이고, cera 그러면 그것은 바로 밀랍 혹은 양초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양초가 없다 그런 뜻인데요. 이것이 어디에서 온 것이냐면 옛날에는 이 도자기를 구울 때 이 도자기 하나를 굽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자기를 구운 다음에 그 중에 어떤 것은 흠없이 깨끗하게 정말 멋진 진품이 나오지만 어떤 경우에는 잘못해가지고 흠이 있거나 깨진 것이 있으면 이것을 그냥 버리기가 너무 아까우니까 그것을 갖다가 싹 이제 안 보이게 그것을 싹 그 흠을 없애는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초를 녹여서 거기다가 싹 발라가지고 그 흠이 난 것이나 깨진 것이 안 보이도록 싹 바꾸는 것이 바로 그 당시의 밀초의 역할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도자기를 팔면서 거기다가 뭐냐면 sine cera 그렇게 썼, 쓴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왁스가 붙어 있잖아요. 왁스를 묻히지 않은 진품입니다. 그 뜻이 바로 sine cera라고 하는 단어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그리스도인의 사랑은 무엇입니까? Sine cera, sincere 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진짜 정말 진실한 사랑, 그 사랑을 우리 마음속으로부터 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생각하면서 그 사랑을 배우면서 살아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사랑 거짓이 없나니. 사랑에는 거짓이 없다는 말을 어떻게 우리가 잘 쉽게 이해할 수 있을까?
제가 이제 요즘 말로 한다면, 요즘에 아마 사도 바울이 썼다면 이렇게 썼을 것 같아요. 배우처럼 사랑하지 말라. 그렇게 아마 썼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 왔다 장보리라고 하는 그 드라마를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것이 그 몇 년 전에 한국에서 뭐 굉장히 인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이것이 시청률 사십 퍼센트를 넘었다. 그래서 토요일 저녁, 일요일 저녁에 이것을 방송했는데요. 예, 오늘날에는 뭐 이 공중파 방송 외에도 뭐 케이블 티비가, 티비가 너무 발달해가지고 요즘엔 드라마가 사실 십 퍼센트만 넘어도 그건 대작이라 굉장히 성공한 것이다 그러는데, 이거는 자그만치 마지막 종영할 때는 사십 퍼센트가 넘었다. 뭐 그럴 만큼 한국 사회 전체를 끌어들인 굉장한 그런 드라마입니다. 그곳에 이제 주인공이 오늘 여기에 나오는 그 가운데 있는 여자분인데요. 사실은 주연보다 거기에 조연인 여자. 그 여자가 사실은 이제 연민정이라고 해가지고 배우의 진짜 이름은 이유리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여자가 아주 그 악랄하게 그 주인공인 그 장보리를 괴롭혔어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딸을 낳아놓고 버리고 났는데 그 버린 딸을 이 장보리라고 하는 이 아가씨가 기르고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요. 아주 참 못되게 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얼마나 그 연기를 리얼하게 했는지, 사실은 이 사람이 기독교인이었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드라마를 잘해야 되니까 그렇게 아주 악랄하게 그렇게 이제 주인공을 괴롭혔는데요. 가지고 온 나라 사람이 바로 이 여자를 미워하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드라마를 이제 길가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면 지나가던 차가 싹 가까이 온답니다. 그래서 차를 딱 세운 다음에 문을 쫙 열고 그 여자분이 문을 딱 열고 이 나쁜! 이러고 욕을 하고 지나갔다 그러고요. 심지어는 이제 밥 먹으러 식당을 가면은 너한테는 음식을 안 판다. 그러고 쫓아내기도 했다고 그럽니다. 그만큼 이제 사람들이 사실은 이 여자가 정말 그 천사 같은 마음을 가진 기독교인 걸 몰라요. 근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해요? 사랑은 배우처럼 하지 말고 진짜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때 얼마나 인기가 있었냐면 이 연민정이라는 사람이 사실 사람을 죽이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일을 한다면 몇 년형을 받을까? 근데 나중에 이제 변호사들이 그것을 해가지고 했더니 바로 살인죄는 징역 오 년에서 사형까지 받는데 살인 미수일 때는 바로 그것의 반. 또 같은 죄를 또 여러 번 반복하면 가중처벌을 받아서 이분의 일을 더하기 때문에 오 년에다가 여러분 그 가중처벌, 그것이 이제 이 년 반에 합치면 칠 년 반인데요. 그것이 이제 살인 미수이기 때문에 그것의 반이니까는 정확하게는 삼 년 구 개월을 사실은 이제 선고를 받을 수가 있다. 받을 것이다. 최대 삼 년 구 개월 정도 형을 받을 것이다. 이런 얘기가 뭐 신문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이런 사랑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이런 사랑을 우리 마음속에 품고 살 수 있을까요? 이십 세기와 이십일 세기 초에 기독교의 그 최고의 변증가라고 하는 씨에스 루이스. 이 사람은 원래 기독교인이 아닌 아주 케임브리지의 위대한 교수였는데 이 사람이 뒤늦게 성경을 깨닫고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 그런 다음에 이 사람은 자기가 가진 그 엄청난 지식을 동원해서 기독교를 변증하는 최고의 변증가가 됐는데, 이 사람이 사랑에 대해서 쓰면서 뭐라냐면 바로 이런 아가페 사랑은 gifted love. 이것은 사람이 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는 그런 사랑이다. 이렇게 그가 정의를 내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사랑을 세상 사람들에게 주려고 하면 오늘 우리가 변화돼야 되고 예수님을 진정으로 마음속에 믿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국 사회는요, 지금 이 기독교가 이제 많은 그 문제, 좀 세상을 감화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많은 욕을 먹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독교는 예수님과 같은 십자가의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실천합니다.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는 이런 사랑 때문에 그래도 이 한국 교회는 희망이 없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사랑이 어떻게 바로 이 한국 기독교회에 많이 나타나게 되는 걸까요? 이것을 처음으로 참으로 한국 사람들에게 그것을 심어준 사람은 바로 손양원 목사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그 사랑의 이야기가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하는 책에, 책에 잘 묘사되어 있고, 최근에 나온 그 이 손양원 목사님의 그 전기가 바로 제목이 참 멋있습니다. 그 사람, 그 사랑, 그 세상. 여순 반란 사건 때에 이제 그 공산 사상에 물든 사람들이 말하자면 민주주의 사상을 가지고 있는 손양원 목사의 두 아이들을 모함해서 때려 죽였어요. 사실 손양원 목사는 그것도 알지 못하고 자기가 애양원에서 이제 그, 그곳에 있는 나환자들을 위해서 큰 집회를 열고 있는데 두 아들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그 아이들을 데려와서 그때 그 집회의 강사로 왔던 분이 그 장례식을 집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그 자기 아들을 죽인 안재선이라고 하는 사람을 아들로 삼아요. 참 대단한 일이죠. 근데 그 장례식에서 이분이 한마디 하나님께 불평하지 않고 열 가지, 아홉 가지의 참으로 감사하는 이야기를 그가 그곳에 써놨어요. 근데 제가 다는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수 없지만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면 그곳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 같은 죄인의 혈통에서 이렇게 순교자 자식이 나오게 하시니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허다한 많은 성도들 중에 하필 이런 보배를 제게 자식으로 주셨으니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삼남 삼녀의 자식 중에 큰아들과 둘째를 하나님께 바치게 된 축복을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한 아들의 순교도 감사한데 두 아들을 한 번에 하나님께 순교로 바쳤으니 감사합니다. 예수 믿다가 죽는 것도 복된 일인데 하물며 전도하다가 순교를 당했으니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참 눈물 나는 이야기가 있어요. 미국 유학 가려고 준비하던 내 아들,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 갔으니 내 마음이 안심되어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런 다음에 참으로 그 가운데 절정이 바로 이것입니다. 내 아들을 총살하여 순교한 원수를 용서하고 내 아들 삼을 마음을 주셨으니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날 한국 기독교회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는 아가페 사랑을 바로 이곳에 참으로 한국 사람들의, 한국 기독교인의 마음속에 강하게 심어놓은 중요한 사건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곳에 말씀하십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오늘 우리 모두가 바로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gifted love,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심어주신 이 놀라운 사랑을 가지고 오늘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사랑하고 가족들을 사랑하고 교인들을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런 그리스도인들 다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